안녕하십니까. 김의락 교수입니다. 오늘 회개가 없는 거짓복음 3회차에 해당되는데 오늘 3회차 회개가 없는 거짓복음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이 활짝 열리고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진리의 말씀만이 여러분들에게 전달되기를 바라고 또 듣는 여러분들의 마음에도 성령께서 감동과 말을 주셔갖고 여러분의 삶이 변화되는 시간이 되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앞서 이제 반복해서 이제 말씀을 함께 나눴는데 오늘날 교회의 운영 방식은 굉장히 세속과 타협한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 방식으로 교회가 운영되고 있다는 것. 또 예배는 화려하게 포장이 되어져 있지만은 말씀을 왜곡하고 변질시켜서 다른 복음, 하나님 말씀을, 진리 말씀을 그대로 전달하지 않고 지저분한 그런 공연장처럼 화려함으로 치장된 공연장처럼 변질되었다는 점이고, 목회자, 목사들이 말이죠, 하나님의 대언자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대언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참과 거짓이 무엇인지도 구분하지 못하고 진리의 말씀을 왜곡시켜서 사람들 눈치나 보면서 전달하는 그런 존재로 변질되었다는 점도 우리가 지적했습니다. 또 그것보다도 교회가 교회다움을 잃어버리고 하나님 말씀, 진리의 말씀을 두려워하지 않고 교회의 본질을 잃어버린 점도 회개가 없는 거짓 복음이 판치는 교회가 되었다는 점을 우리가 되새겨 보아야 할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분위기 가운데서 악한 영들은 거짓 복음으로, 왜곡된 그런 말씀, 거짓 복음으로 우리 개개인들의 믿음의 동역자들을 사역을 방해하고 구원을 또 방해하고 거짓 속임수와 왜곡된 메시지를 통해서 미혹에 이제 빠뜨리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분별력으로 깨달음으로 신앙생활을 잘 해야 되겠다는 그런 깨달음을 갖게 됩니다.
자, 우리가 회개할 때 말이죠. 우리가 회개를 했으면서도 내가 한 회개가 정말로 하나님이 받아 주셨을까? 하나님 보좌에 내 회개가 상달되었을까 하는 그런 고민을 한두 번은 다 해보았을 것입니다. 시편 51편 말씀을 보니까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어떤 그런 회개하는 태도를 기뻐하시는지를 적고 있어요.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다. 이렇게 적어놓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상한 심령이라는 표현은 자기 연민이나 부정적인 감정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선 내 모습을 진실하게 솔직하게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마음, 그 마음, 그리고 내가 하나님 없이는 세상을 살아갈 수 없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태도, 이 태도가 하나님께는 기쁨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은 이런 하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는 그런 마음의 태도, 마음의 자세를 가진 적이 있습니까? 회개는 우리 개개인이 지은 죄에 대해서 변명을 내려놓는 자리가 아니죠. 상황이 어떠했든지 주어진 환경이 어떠했든지 하나님 앞에서는 내가 한 선택, 내가 내린 결정, 내가 져야 할 책임을 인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인정과 책임을 내가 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회개가 아니죠. 또 더 나아가서 우리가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주목해야 할 점들은, 우리는 살아가면서 말이죠. 내 자신을 다른 사람보다 더 우월하게 생각하는 큰 죄를 범하는 경우가 아주 많죠. 또 이런 그런 교만한 생각, 우월감에서 오는 그 교만한 생각은 회개를 하지 못하게 하는 큰 장애물 중에 또 하나로 우리가 지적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지 않죠. 응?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통회하는 마음, 마음의 중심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다는 얘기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고백에 진실하다고 하더라도 우리 마음을 바꾸려는 그런 결단과 의지가 없다면 하나님은 별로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얘기입니다.
누가복음 18장을 보니까 세리의 기도 장면이 참 인상적이었어요. 누가복음 18장 13절이죠. 이게 보니까 다만 가슴을 치며 가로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신 후에 그 세리가 오히려 하나님 앞에 바리새인들보다 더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고 하셨어요. 왜 그럴까요? 세리가 한 회개는 형식이 아닙니다. 거칠의 형식이 아니라 회개하는 진솔한 있는 그대로의 회개, 죄를 드러내는 태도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리의 기도는 특별한 말솜씨나 화려한 겉모습, 화려한 그런 교만함과 표현도 없었습니다. 오직 세리가 갖고 있는 마음은 진솔함과 있는 그대로의 솔직함, 그런 마음이 전부였어요. 세리는 주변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죄만을 솔직하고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드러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처지를 꾸밈없이 그대로 드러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기도를 기쁘게 받아들였었어요. 겉으로는 어떻게 화려한 그런 기도나 사람들을 의식하는 그런 포장된 말을 한다고 할지라도 진실이 담긴 그런 마음의 자세가, 태도가 없다면은 하나님은 별 관심이 없습니다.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는 것은 우리 마음의 중심이라고 했죠. 얼마나 진실되게 하나님 앞에 드러내놓고 나아가느냐 얘기. 우리가 아무리 교훈영색한 말을 가지고 하나님을 속이려 해도 하나님은 속임을 당하지도 않고, 우리가 아무리 능력이 있고 지혜롭다고 해도 하나님을 속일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회개는 솔직해야 되고, 있는 그대로 정직해야 되고, 겸손해야 되고, 죄를 미워하는 태도로서 우리의 삶을 바꾸려는 결단과 의지가 반드시 동반되어야 된다는 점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다. 그래야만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회개가 된다는 이야기죠.
다시 말하자면 우리가 앞서 지적했지만은 회개는 한 번에 걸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고 했죠. 전생애를 통해서 평생 동안 살아있는 동안 계속해서 이어져야 하고 지속되어져야 된다는 그런 점을 앞서 지적한 적이 있죠. 더 나아가서 회개를 하고 나서 죄에 무감각해지지 않고 다시는 그런 죄, 이런저런 죄로 돌아가지 않겠다는 그런 아주 결단과 의지가 있어야 되는데 그 중심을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7장 3절 말씀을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이렇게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거하게 하리라. 이렇게 적고 있어요. 이 말씀은 단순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조건을 내거신 것이 아니죠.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말보다, 입에서 그냥 내뱉는 말보다 우리의 행동과 결단과 의지와 태도를 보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의 회개가 진짜라면은 여러분 입술을 통해서 죄를 고백하고 드러낸 것은 삶의 방향으로 반드시 이어지고 이어지고 삶이 바꾸어져야 된다는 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단순한 회개가 아니라 앞으로 삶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분명한 방향 전환과 결단과 실천과 의지가 드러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회개를 하고 나서도 과거와 같이 이전과 같이 똑같은 그런 삶을 살고 있다면은 회개한 죄라도 또다시 똑같은 죄로 되돌아갈 수 있는 위험성이 있죠. 우리가 앞서 지적한 바와 같이 회개는 새로운 삶을 위한 결단이고 의지고 실천이라고 그랬어요. 이 실천과 결단에는, 이런 선택에는 우리의 일상생활의 습관과 태도, 환경까지도 조정하는 것을 다 포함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야 되고 말이 바뀌어져야 되고 태도가 바뀌어져야 되고 습관이 완전히 바꿔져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지 않을 수밖에 없죠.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앞서 시간 바와 같이 우리는 완전한 존재가 아니고 불완전한 존재고 언제나 환경에 따라서 감정에 따라서 변화무상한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흔들릴 수밖에 없고 죄를 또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죄에서 돌이키고 죄를 미워하고 결단하는 그런 회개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를 굉장히 귀하게 여기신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이를 귀하게 여기시는 만큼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에 부응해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에 기대고 의지하는 자세가 필요하겠죠. 갈라디아서 5장 25절 말씀을 찾아보니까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은 성령으로 행할지니, 이렇게 적혀 있어요. 회개를 한 후에 우리의 삶은 성령의 인도하심에 민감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뜻에 귀를 기울이게 되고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해지고 하나님의 음성에 반응하는 삶이야말로 진실되고 진짜 믿음이고 진짜 삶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회개한다고 해서 항상 완전한 삶을 사는 것은 아닙니다. 회개도 다시 넘어지고 죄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그건 너무나 굉장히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그러나 넘어지고 죄를 지은 자리에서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회개하는 것이 살아있는 믿음이고 살아있는 삶이고 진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반복해서 저지르는 실수나 죄보다도 이 죄에서 돌이키는 결단과 포기하지 않는 그런 마음, 그 진심을 귀하게 여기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개한 이후에 삶이 완전하지 않다고 해서 우리가 탄식할 이유도 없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 변하지 않는 마음만 있으면은, 그런 결단과 의지만 있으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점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명심해야 될 그런 회개는 다시 말하지만 겉으로 드러나는 그런 형식과 거칠애가 아니고 우리 마음의 중심에서 우러나는 진심이어야 되고, 순간순간 변화무쌍한 그런 감정이 아니라 결단과 의지와 실천과 행동이어야 되고, 말이 아니라 삶의 변화를 가져오는 그런 의지적인 그런 결단이어야 된다는 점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세요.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회복하고 믿음의 본질을 회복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통로를 굳건하게 하는 것이죠. 이와 같이 이제 여러 번에 걸쳐서 우리가 회개에 관한 하나님 말씀을 이제 나눠보았는데, 회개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가장 은혜롭고 복된 그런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되새겨야 됩니다. 거짓 회개는 다시 한번 우리가 이제까지 나눈 말씀을 정리하는 차원에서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보죠. 거짓 회개는 눈물을 흘리고 후회하는 그런 감정이 아니다라는 그런 말씀을 우리가 나눴습니다. 죄를 깨닫고 죄를 미워하고 하나님께로 방향을 돌이키는 것이 거짓 회개가 아니다라는 점도 우리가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러나 삶이 바뀌지 않는 회개와 고백과 부끄러움은 거짓 회개일 뿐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공유했습니다. 그러나 사탄과 악한 영들은 우리들에게 거짓된 회개를 심어놓고 그 믿음 위에서 스스로 구원받았다고 착각하게 만들고 있다는 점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가볍게 여기지 말아야 되고, 감정적인 변화가 아니라 반응으로 하나님 말씀에 대한 반응으로 우리의 삶이 바꿔지는 그런 결단이 필요하다는 거, 또 반복되는 죄를 정당화하는 그런 어리석음도 저지르지 말아야 된다는 것도 우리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죄를 끊으려는 결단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과, 회개를 환경에 따라서 시간에 따라서 조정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는 있는 그 자리에서 지금 당장 해야 된다는 점도 솔직히 우리가 인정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그러나 반면에 진짜 회개라는 것은 삶의 방향이 완전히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믿음의 행동이고 결단이라는 점을 우리가 같이 공유했습니다. 이외에도 삶의 방향이 바뀌는 것 이외에도 행동을 통해서 열매가 나타난다는 점과 지속적인 삶의 태도로서 회개를 계속해야 된다는 것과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죄에 대한 미움과 죄의 사슬을 끊어버리는 그런 결단과 태도가 진짜 회개라는 것을 우리가 공유했습니다. 우리가 죄를 저지르고 회개하고 다시 죄를 저지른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로 돌아가려는 변하지 않는 마음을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신다는 것도 우리가 공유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분별하고 하나님 뜻에 순종하고 뜻을 따라 살기로 결단하는 마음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결론적으로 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3회에 걸친 하나님 말씀, 회개에 관한, 회개 없는 거짓 복음에 관한 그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관한 진리를 어느 정도 깨닫고 결단하는 시간이 되었기를 바라고 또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이 우리 개개인의 삶의 뿌리를 내리고 열매를 맺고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삶 가운데 실천되는 그런 결단과 태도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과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을 마무리 지으면서 여러분들 삶의 변화가 있기를 중심으로 바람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